아, 진짜 타고 싶었다.
아, 이게
야, 용구야. 이거는 주소. 찍히고 있는 거 맞나?
동영상.
근데 녹음도 되나?
녹음 되지.
말도 씨부리 나오네. 자, 오늘 며칠이고? 4월 13일.
4월 13일.
토요일 일본 도착했습니다. 제발 안 싸우고, 제발, 제발 안 싸우고 이 여행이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네요. 오, 용구 대박.
이렇게 들고 왔어?
뭐라?
동경한 맛있는?
놀랐다고?
아.
すごいです. 뭐라?
자자자자, 일로 온다. 살짝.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자, 하나, 둘, 야, 좀 숙이러 와봐. 일단 빌딩 바로.
그래, 키 맞춰라, 그래.
예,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하나, 둘, 셋.
예.
됐어. 이거 하지 마. <laughs>
옛날 건물이네.
아무도 우리 못 나가준다.
저거는 이 뭔데 앞에 이거?
옛날 건물이에요.
예.
옛날. 뭐.
대한 두 개 두 개 할까? 400. 1,000원짜리 없나?
아니, 이거 있잖아. 계단 있네.
맨 앞에 가야 돼. 오리공원 도착했어요.
아니,
더 가야 된다고? 네, 더 가야 된다.
앉아봐라, 상도도.
ス
마스터, 스파이스.
아,
케찹, 오케이, 오케이. 봐라, 영어 된다, 이거.
나는 평화로운 거 안 맞다, 이가.
좀 시끄러운 게 좋다. 알아서 해라 그냥.
아. 자, 다시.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려봐봐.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이렇게 아이 이렇게 돌아. 우리 같이 곧 놀면 돼. <laughs> 돌면 돼.
그 사진 그거 없어 이게 점프하고 팍.
확실히 짧네.
그렇네.
자.
아, 눈부셔.
해 다 졌다 벌써. 우리 꼼짝꼼짝. 아, 그다 꾸려서 먹을까? 응. 닭 양념 하나, 소금 하나. 아, 1,000원.
무슨 못 맞추노?
아니, 나와봐.
안 나온다니까.
내가 맞춰.
자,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어때?
못 잃어, 못 잃어.
안 빙때네.
야, 이거, 어디가 얘기해주라.
동영상이다 이거. 한번 돌아라 이렇게.
다자유
씨부리라.
뭐 돌아야 되나?
텐망구.
돌아, 돌아, 돌아.
텐만구. 아,
해망구. 소대가리 있는데.
무슨? 니 봐봐봐 니가.
좋다.
니 좀 씻어 이제.
돌아, 돌아. 아, 너무 빠르다, 이 말이야.
아, 맞나?
천천히 돌아야지.
저 뒤에 배경 다 나오겠지?
나온다, 야.
와!
예, 찍으면 되지. 돌리면 되지, 그러고.
응. 자.
자, 돌리면 되지.
아, 자. 아, 이라샤이마세.
자.
똑똑똑. 이라샤이마세.
안녕.
정말 좀 여기 앞에 대봐봐. 아, 빨리 동상에 찍어줄게.
예.
아니.
한 바퀴 돌아요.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자, 천천히. 무슨 뭐 지으면. 이 나무 멋진데?
어?
나무 집 위로 지났다. 봐봐.
어디?
나무 사이 집이 지났다.
아. 약간 좀 아니라고 우리 눈을 줄 수 있지.
우리 앞에서 계속 줄 서길래 한참 불가. 아, 정말 뭐요?
뭐 존나 늦었네.
근데 상당히 이게 그걸 한다.
아,
매매 헹구지 말한다.
적당히 일주일만 해라 좀 닥치고 가자.
아, 풍경하고.
온천하러 왔습니다.
After 5 minutes, you can mix one more time, and then after, yeah, so 10 minutes you can take. So after 10 minutes you can eat.
10 minutes?
Yeah, after 10 minutes you can eat.
10분?
But before when you eat, so just mix. Okay. You need to mix for this one. Okay. Yeah. And then this is for drink menu. So if you want drink, you can, yeah. If you want drink, you can order from here. Okay.
어.
아, 이거 안 잡아가나?
응?
이 물고기 안 잡아가나?
낚시 금지.
아니, 그래, 낚시 금지인데. 이거 생각보다 낫네.
이거 뭐라고?
기린코.
기린코. 긴링코. 여기 긴링코.
셀카 찍을래.
이게 뭐 티가 안 나네.
쇼.
왔다 갔다 하는 흔적만.
잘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이렇게 진흙이 보글보글 오르잖아요. 옆에 조금 조금 쌓이는 게 보일 거야. 저게 이제 이렇게 산처럼 쌓인다 그래서 산지옥의 특징을 잘 살려놓은 곳입니다. 여기도 1년에 한두 번 이렇게 햇빛 터지는 작업을 한답니다. 예, 이렇게 보글보글 올라오면서. 그리고 저기 보이는데 저기가 이제 돌과 돌 사이에 지역이 올라온다 그랬죠? 앞으로 이제 지역이 보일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아예 무색이다. 그 날씨나 기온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는 신기한 온천이랍니다. 자, 맞은편 오른쪽 보시면 확 가운데가 드실 수 있는 온천석, 양쪽으로는 이제 방이라든지 다양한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나중에 체험하시고요. 저기 폰은 저기예요. 저기 지붕 보이는데 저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담배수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안 보이는 수증기가 보입니다. 여기 보세요. 간다.
오!
신기하네.
신기하네.
자, 여러분, 라이터는 안 돼요. 라이터 안 돼요. 담배 용. 첫 번째. 간다.
오!
희한하네.
희한하네.
이거는 담배 연기자하고 수증기하고 같이 만나서 안 보이는 수증기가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네 번째 보세요. 간다. 오, 진짜 신기하네. 신기하네. 자, 여러분 다음 세컨 스테이지 이쪽으로 오세요.
우유온천, 이야, 찌기네.
100도도 안 높다.
자, 여러분 여기 수증기 온도가 102도.
102도.
102도. 수증기 보세요. 간다 간다. 우와.
신기하네.
신기하네.
기똥차네.
기똥차네. 이야, 틀린데.
기똥차네.
한 번 더.
담배를 안 피나 봐.
아, 여기 보세요.
맞지? 일반 담배 안 핀다.
간다. 우와. 대박이네.
대박이네.
살아있네, 살아네.
머리 약간 센 것 같은데.
리액션 최고.
자.
연기라.
여기 보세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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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우와. 살아있네. 한 번 더. 잠깐만요.
살아있네.
여기 보세요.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나온다. 우와. 대박. 여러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꼽아가.
꼽아가. 그렇지.
누르고 있어.
눌리고 있어야 돼.
5초. 5, 4, 3, 2, 1, 땡.
에이, 이러면 안 된다.
그래, 안 된다 그래. 필수. 발 못 하라고. 빨빨 움직이라.
썩어내지 마라 좀.
자.
가자. 가자, 가자.
뭘 가? 그 끝이라.
500엔인데 400엔인데.